안녕하쇼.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 여기, 여기는 바람 선선히 불고 좋네요. 어, 여기 산 꼭대기라 엄마 아버지 있는 산소라 어, 바람이 아주 잘 불고 아주 좋네요. 아, 지금은 여기 보이죠? 벌 한번, 말벌, 말벌 같아요. 말벌 같은 거한테 한번 쏘여갖고 여기 손가락 빨간데, 아, 열로 도망갔네요. 저기 고추밭 주위로 밭둑 이렇게 풀베다가 예초기로 갑자기 팍 쏘는 바람에 아주 깜짝 놀라갖고 또 다른 번, 다른 벌들 또 대들까봐 겁내 도망왔는데요. 도망온 데가 우리 엄마 아버지 여기 어, 산소 있는데 또 도망왔시요. 어, 백일홍나무 이쁘죠? 어, 이쁘게 폈다가 어, 지금 지고 있네요. 음. 여기는 이제 쉼터, 나의 쉼터. 여기 올라왔다가 어, 그늘이 웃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앉을 수, 그늘에 좀 앉을 수 있게 여기 쉼터를 만들어 놨어요. 아, 정선 오일장이 왜 여기 있냐고요? 예. 어떤 분이 어, 철거하는 거 갖다 주시오. 그래갖고 이렇게 어, 앉기 좋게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아, 진짜 아주 어 너무 놀라고 지금도 찌릿찌릿한데 여기 어 아주 생각지도 않고 조심히 이렇게 벌집 같은 거 있나 보면서 예초기 작업을 하는데도 아, 숨어 있는 것들이 있어 갖고 그냥 아주 들여대 갖고 쏴서 아, 정말 놀랬슈. 월요일날 아침부터 놀래 갖고 어, 도망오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주 날씨 좋습니다. 오늘도 겁내 뜨거워요.